최리포터와 함께하는 이글 초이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주석 선수를 만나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제 질문을 드릴 텐데요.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돼요.
장세미님 화이트 다크 그레이, 정익상님 이글스 영구결번, 강민규님 20-20, 김정호님 끝내기 호수비, 신강영님 스윙 삼진, 아니 looking 삼진, 노가현님 잘생겼다, 이범훈님 유격수 1등, 김용인님 팀 한국 시리즈 진출, 조범성님 야구, 김성은님 화요계, 김현종님 테이블 세터, 정윤영님 연상, 정다슬님 한화 응원단장, 체리포터님 있다.
20-20과 홈런왕 중에서 20-20을 선택하셨어요.
뭐 사람들이나 뭐 코칭 스태프나 저도 그렇고 저쪽에 더 20-20이라는 거에 더 욕심이 더 나기 때문에.
이 질문에서 가장 <laughs> 고민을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
패스. 근데 섹시한 거는 모르겠고요. 잘생겼다 좀.
지금 굉장히 오늘 섹시하세요.
네, 빈티지입니다.
<laughs>
근데 그냥 남자로서 섹시한 거보다 잘생긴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네? 아니에요? 근데 시즌 MVP보다 항상 저희가 시즌을 시작하기 전부터 항상 캠프를 시작할 때부터 목표가 항상 가을 야구를 하는 거였고 저 역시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저게 가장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.
팬들이 엄청 감동받을 것 같아요.
못 봤네.
<laughs>
아, 그래도 저 한국 시리즈를 진출한다는 자체가 저희 팀한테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,
어떤 징크스가 있으세요?
그 타석에서 하는 말을 하는 게 많이 아시다시피 많은데 그걸 안 했을 경우에 좋은 타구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
네네네.
어떻게 보면은 그게 하나의 제 루틴이기 때문에. 근데 또 생각을 안 하면 또 그걸 안 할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급할 때나 뭐 그럴 때는 안 하게 되는데 그걸 안 했을 때는 항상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신인 때부터 그게 지금까지 뭐 군대에 있을 때도 뭐 코치님들이나 뭐 선수들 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편하게 요게 이렇게 부르기 때문에 그게 그냥 야구장에서는 이름 갖고 그냥 되게 편하고 그런 것 같은데. 예.
요즘 한화에서 잘 나가는 하주석 선수와 인터뷰를 했습니다. 다음 편도 있으니까요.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. 하요케 선수와 함께하는 인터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